지금 강호동이 오셨습니다. <laughs> 원래 유튜브 구독자분이신데 지인 소개로 오신 거죠?
예. 그거도 있고 믿을 수 있다 싶어가지고 왔지.
네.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어, 멀리서 오셨죠?
예, 진주에서 경남 진주.
진주. 특이하게 또 가전제품 사러 오셨어요. 전기차 사러 오셨어요. 전기차. 그 아니 모니터를 생전 안 보다가 <laughs> 카메라 켜니까 모니터만 보시는데.
촬영하시지.
<laughs> 지금 요거는 또 누구 누구 타시려고 오신?
이제 와이프 출퇴근이 너무 길어가지고 장거리라 가지고
네. 아, 전기차를 볼 때는 고려해야 될 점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집밥, 회사밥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잘 마련이 돼 있는지 먼저 checking을 해야 돼요. 특히 경상도는
다 했지. 집 밖에도 있고
충전 시간 혹시 걸리는 시간 알고 계신가요?
한 열 몇 시간 걸린 거 아닙니까? 완속은 예.
완속은 열 몇 시간 걸려요. 급속이 이제 보통 한 시간 반.
한 시간이면 팔십 퍼센트 예, 채우고
어, 맞아요. 그리고 초급속이 또 있어요. 초급속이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그 다음에 개쌉 초고속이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아, 없습니다. 사실. 요거 또 전기차는 구매 앞서서는 또 뭘 보셔야 되냐면 신차랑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
왜냐면 이게 보조금 혜택이 또 있어요. 특히 지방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 혜택이 꽤 큽니다. 알아보셨죠?
예.
요 차가 신차 가격이 옵션 추가하면은 보통 한 오천 후반대 정도 되거든요. 지금 경남 진주의 보조금이 얼마 정도던가요?
그때 제가 알아봤을 때 오백팔십인데 예.
오백팔십.
근데 이 지역마다 다 달라요.
예.
그리고 또 선착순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게 미리 알아보셔야 돼요, 시에.
신차를 구매 안 하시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신차 구매하려 했는데 벌써 끝났어요.
예, 예. 실례지만 타고 계신 차량은 모닝 타고 계시고 사모님은 아이오닉 사드리고, 지금 혹시 하시, 하시는 직업 말씀드려도 되나요?
지금 모닝에. 예. 예. 상관없다 이거.
어.
어, 관계없지?
어, 상관없습니다.
모닝하고 있는데 조만간
아. 보고 오신 차량이 한 개가 있었고 여기 와서 상담을 통해서 두 개를 추가적으로 더 봤습니다.
이게 지금 약간 고민하고 있는 게 이거랑 이거 고민하고 있는데 예.
네네네. 아, 이거 두 개 고민하고 계세요? 자, 이제 첫 번째 차량을 보러 나왔습니다. 중고차 구매해 보셨어요?
예.
중고차 보러 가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네트 열고 카메라 비추는 척하고 구라치는지 안 치는지 한번 보고 제가 나
예. 예. 차를 보는 게 아니고 딜러 반응을 본다는 거네요.
그렇지.
<laughs> 보통 우리가 여기 엔진룸이라고 하잖아요.
예.
전기차는 이거 모터룸이라고 하고, 원래 여기 엔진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예.
엔진이 없어요. 트렁크입니다. 사모님 타실 거면은 엔진을 넣으면 큰일 난다, 이 전기차는.
예.
해놓고 여기 이제 비상금이라든지 여기 막 누유 보고 뭐 이렇게 할 그게 없어요.
아.
누유 될 게 없습니다. 이런 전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뭘 봐야 된다?
셀 전압, 셀 전압을, 네.
셀 전압.
내전압.
네, 셀 전압을 어, 필히 체크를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보증을 제대로 받으시려면 전기 배터리 부분에 흠집도 없어야 돼요. 거기에 뭐 스크래치나 외압이 들어간 흔적이 있으면 서비스를 잘 안 해주려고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음.
제가 있다고 하면 문제가 될 거니까 <laughs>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하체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고, 얘는 타이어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예. 음.
왜냐면 소모품이 몇 개가 없어요. 타이어 혹시 괜찮아 보이시나요?
괜찮은 겁니까?
아, 하나도 안 괜찮을 겁니다.
괜찮은데?
안 괜찮습니다.
뒤에 뒤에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안 괜찮은 거예요. 갈라진 거 보이시죠? 이 편마모거든요.
예.
타이어가 된 거예요. 이거는 교체해야 됩니다. 동전이 어떻게 생각하노?
지금 당장 교환을 하기에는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조만간은 교환을 해야 될 거야.
무조건, 무조건 교환해야 돼요.
조만간은
조만간 수준이 아니고 일 년 못합니다. 트레드도 거의 다 됐어요.
예, 일단 육만이나 신차 딱 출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운행을 했으면 딱 교환, 예, 교환을 할 시기는 맞아요.
지금까지 운행했겠네. 미슐린 바퀴는 보이.
자, 그리고 또 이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봐야 되는 부분이 아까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예.
요 우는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부분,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끄트머리, 요거 리피터 부분인데 끄트머리 요런 부분. 제가 봤을 때는 두 번째 차 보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나쁘진 않은데 <laughs> 좀 손대들 게 좀 있네요. 이게 또 장점이거든요.
아, 맞네요.
네.
예.
그거, 그게 안 됐구나.
네, 이게 또 장점이에요.
아, 절로 들어갔구나.
음. 그래서 고객님께서 요 차가 마음에 드시면 정비소 이동을 할 거고, 만약에 난 두 번째 차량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두 번째 차량 보시고 두 번째 차량을 센터로 입고하셔도 돼요.
예, 두 번째 거도 보고 결정을 할게요.
음, 음. 아, 예, 좋습니다. 두 분 다 제 영상 구독자지 않습니까?
네. 아, 나 근데 그 중에 그거 좀 부끄러웠어요.
또, 음, 예. 어떤 거요?
그 쇼츠들, 똘개이 쇼츠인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똘갱이 새끼야! 야, 이 똘갱이 새끼! 야, 이 똘갱이야!
아, 그, 나 같은 좀 경상도 사람으로서, 아, 좀, 예, 좀 부끄럽던데.
<laughs> 아, 왜 좀 오그라들었습니까? 아.
아, 뭔가 어색했어요.
<laughs> 왜?
마지막 그 끝 마무리가 억지로 그 쥐어 짜내는 듯한, 예, 아, 그 어색함.
예. 어. 똘갱이가. 아. <laughs>
아,
타이어가 완전히 다르지요, 아까랑.
연식이 일 년 차이 나고 키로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이래서 두 대를 보셔야 됩니다. 아까 타이어랑 차이 비교 되는, 되는 거 보이죠?
아, 이거 생각보니까 차이가 나네.
네, 나지요. 근데 얘가 일 년이 더 좋습니다.
예.
최신식입니다. 그리고 아까는 카메라가 없었어요. 이 옵션이 없었어요. 맞죠? 지금 있죠?
음, 예,
공주야 동속 측정부터 시작하면서 한번 볼게, 내가.
알겠습니다.
측정 결과 어떻습니까?
다 동일한 값이 나와가지고요.
음.
따로 퍼티가 들어갔다거나 도장도색 판금 뭐 이런 게 들어간 걸로는 보이진 않습니다.
음. 나머지 요 크랙 간 부분이나 모서리 같은 부분은 제가 다 확인했거든요.
예, 예.
아주 깔끔해요. 아주 깔끔한데 여기 단차가 있어요. 이것도 고지 그거거든요. 이거 딱 한 게 있죠.
아, 맞네.
네.
이 차이가 나네, 이렇게.
뭐, 네. 이런 게 좀 있어요. 전기차는 항상 단차가 문제예요. 단차와의 싸움입니다. 테슬라는 그 정도가 엄청 심하고요. 아이오닉이나 이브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단차 있는 군데군데가 몇 군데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양호한 정도입니다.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타이어랑 휠 상태가 너무 좋아요. 아까 차보다는 깔끔하지 않습니까?
예, 깔끔하네, 예.
백팔십만 원 차이 났거든요.
예.
어때요 이제는? 다, 다, 달라지죠?
생각이 달라지고, 예.
어떻게 달라집니까 선생님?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고객님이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차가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이 단계 이제 저희가 정비소로 테스트를 해보러 가야 되고 시운전하면서 만약에 실제로 보니까 아 조금 신차로 고민 좀 해봐야겠다, 아니면 좀 더 기다려보겠다 하시면 기다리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절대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좀 기다려볼까요?
갑시다.
아, 아, 이런, 이런, 자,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전기차로서는 주행거리가 꽤 되는 편입니다.
예.
전기차가 사실 주행거리가 필요가 한가 없나? 어.
주행거리는 필요가 없죠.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똑같은 금액이면 오만 킬로미터 전기차 살래? 십만 킬로미터 전기차 살래?
똑같은 금액이면 오, 오만 <laughs>
어, 그래, 이건 필요한 거지. <laughs> 그런 선택적인 요소가 금액에 반영이 무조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사모님이 타실 거면은 사모님이 일 년에 주행거리가 한 사, 오만 킬로미터 되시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사장님은 이 차량을 거의 폐차할 때까지 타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각오는 돼 있습니다.
<laughs> 사모님이 각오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던져주면 뭐 제가 끝까지 타겠지.
네.
뒷좌석이 넓네.
뒷좌석 편해.
사장님 키가 어떻게 되십니까?
팔십이요.
사장님 근데 제가 칠십구 대 사장님보다 제가 좀 더 커 보이던데.
제가 칠십구 점 오.
<laughs> 그래서
아, 제가 일부러 허리 잘 안 펴고 다니요. 너무 커 보일까 봐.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전기차가 또 가속이 엄청 세가지고 음, 요쪽에 풍절음 들린 것도 확인해야 됩니다.
전자음 들린다고 해서.
조수석에 달달거리는 소리 나거든요.
고집병입니까?
예, 생각보다 너무 많지요.
나는 차가 있고 안 나는 차가 있어요.
예, 그렇죠.
목걸이 잘해야 되는 겁니까?
새로 잡은 거죠.
아, 떨어요.
전기차는 진짜 올라가는 게 다르다.
어, 잡아야 되겠다.
패드 떨리나?
아니요, 안 떨립니다.
아, 안 떨리나?
지금 근데 딱 방금 느꼈거든요.
어, 어, 어.
이 이런 소리가 나요.
원래 고속으로 달리면 다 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이 정도 나는 거 아니다.
<laughs> 예.
<laughs> 맞습니다.
근데 그 정도가 좀 있어요, 사장님. 나 고속주행 해봤는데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거든요, 사장님.
예.
생각이 어떠십니까, 사장님?
너무 좋네, 예.
<laughs> 전기차도 많이 들어와요, 정비장님?
많이 안 와.
전기차는 들어오면 힘 빠지죠?
어, 할 게 없잖아.
어.
그 패드 잔뜩 엄청 많이 남았어요.
<laughs>
브레이크 마모도가 상당히 적은 편이고 lower arm도 지금 다 짱짱하네. 브레이크 캘리퍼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하부 부식도 전혀 없네요.
음.
근데 키로수 얼마나 탔어요?
사만 킬로 조금 넘었습니다.
아마 사모님 안 보고 사도 되지 않아요?
<laughs>
여기 살짝 긁혔잖아요.
네.
문제될 정도는 아니고 이런 걸 잘 봐야 돼.
음. 와, 이런 것도 봐야 됩니까?
찌그러 들어갔다. 그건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네.
아, 이건 하이킹 거라 괜찮지, 예.
예, 예, 이 정도면.
이건 좀 드릴 말씀은 아닌데 저는 또 안 좋은 말씀을 또 해야 되니까 솔직하게 전기차 하면은 이슈가 되는 게 사실 급발진, 아무래도 소방서에서 근무를 하시니까 그런 진압작전을 해보신 적이
예. 예. 급발진. 예.
어, 천십 가까이 나오고.
이지.
불이 잘 꺼집니까?
안 그지. 차 담가놔야 돼요, 몇 시간 동안.
근데도 전기
오후 점심 때쯤에 불 나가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담가놨어요, 수조로.
근데 그 담가난 거 다시 빼니까 또 발열하고 있어.
예, 발전하고.
또 불나고
어 아니 근데도 전기차를 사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까?
사람 운명 알겠습니까?
<laughs> 정비장님 만약에 전기차랑 내연기관차 둘 중에 한 개만 타라고 하면 뭐 타실 겁니까?
어, 전기차는 여러 번 타봤는데 좋아. 타본 사람은 만족감이 어마어마해.
어, 음, 음.
다 안 타본 사람이 막 뉴스 보고. 나 안 바뀌었으면 좋겠는, 좋겠다는 사람인데 좋아.
어, 직업이니까. 에, 에.
배터리 재워주는 모듈 있는데 걔가 어느 정도 맞춰준다고 하거든.
네.
근데 다 똑같잖아 지금. 걔 뭐가 안 좋으면 실전 하나가 뭐 낮거나 튄대.
지금 차량 점검을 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크게 두 가지밖에 볼 게 없어요. 첫 번째 소모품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스캐너 점검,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하체 부식류, 패드류 전부 다 야, 올양호 상태예요. 두 번째도 사실은 보는 데 있어서 아주 제한적이긴 해요. 크게 문제가 된 유례가 없는 쪽이라서 큰 걱정은 안 했습니다.
예.
그래서 무난하게 어, 이렇게 점검을 마쳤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삼 단계로 이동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여기서 스탑을 하시고 좀 기다렸다가, 아니면 내연기관 차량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니야.
네.
삼 단계로 가입시다.
아, 가보시죠. 네. 사장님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저건 제 차 아닙니까?
<laughs> 삼 단계 이제 왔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서 우리 동두 팀장님이 계약 후 출고를 도와드릴 건데 어떻습니까? 오셨는데 오늘
일단 오는데 힘이 들었지만 보람이 있네. 매매 단지도 크고.
친구분은 또 어떠시겠습니까?
제 케이오가 한, 한 삼 년 정도 더 타다가 바꿀 건데 충분히 수원까지 와서 볼 외함이 생긴 것 같아요.
케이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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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부산 좀 오셔도 됩니다. 오늘 차량 특성상 또 지방보다는 경기도 서울 쪽에 많은 차종이었기 때문에 수원점으로 제가 한번 부탁을 좀 방문해달라고 말씀을 우리 팀장님이랑 상담하면서 들으셨을 거고, 나머지 차량은 부산점에도 있으니까 충분히 오시면은 또 저렴하게 구매가 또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긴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 타고 계신 모닝 바꿀 때 됐죠? <laughs> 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일 수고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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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